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더리움 한 이십오, 그 다음에 솔라나 이십오, 한 리플 한 이십 정도에서 얘네로 한 칠십 퍼센트를 맞추면 되겠다.
음, 네네.
예. 그럼 나머지 알트코인 중에 뭐 한두 개가 망하더라도 충분하다. 아, 아니다. 칠십 퍼센트 하지 마요. 팔십 퍼센트로 해.
음, 삼십, 삼십, 이십.
삼십, 삼십, 이십으로 해. 예. 도지, 에이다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가 십, 십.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된다 이거예요. 이해 갔나요?
네.
아, 나는 몇몇 개 코인 도저히 못 놓겠어. 죽었다 깨어나서 못 놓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그럼 안 되지.
<laughs>
<laughs> 그럼 안 되지. 그럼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지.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또 상배 당하려고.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뭘 하면 되냐면 퍼센테이지 맞춰서 다시 사고 팔고 해가지고 다 맞춰.
음, 네.
이러면 돼요. 그러면 리플은 팔아야겠죠.
음, 네.
일정 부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솔라나는 사야겠죠.
네.
페페는 팔아야겠죠.
네.
시바도 팔아야 되죠.
네.
세이도 팔아야 되고 이더는 사야겠죠.
네. 네.
얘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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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네.
어떤 건 사고 어떤 건 팔아야 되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래서 내가 지금 한꺼번에 정리하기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이럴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걸 추천하냐면, 예를 들면 리플은 뭐 이백 개를 팔아야 돼요. 솔라나는 두 개를 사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네.
그러면 십 주 정도에 걸쳐서 나눠서 팔아요, 리플을.
음, 음.
근데 팔았는데 올라가면 어떡해 이런 생각 한단 말이야.
그것도 사람인지라.
안 된다니까요.
네. 아니요.
<laughs> 안 된다니까.
네. 네.
네.
마음이 다 잡고.
근데 그런 생각 할 수 있으니까 한꺼번에 하지 말고 예를 들면 십 주에 걸쳐서 서서히 바꾸라는 거예요, 포트폴리오를.
음. 음.